누가복음 구 장입니다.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? 이 말씀에서 빼앗기다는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해를 받는 것을 표현할 때 쓰인 단어입니다. 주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믿음으로 그분을 영접함으로 되지만 주님을 따르는 것에는 매 순간에 자기 부인과 자신의 십자가를 지는 것이 요구됩니다. 그러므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혼의 구원은 한번 죄사함을 얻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영의 구원과는 다른 것이죠. 영의 구원을 받은 이들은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갑니다. 그러나 영의 구원을 받은 이들 중에 주님을 좇지 않고 결국 자기를 빼앗기는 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혼의 구원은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구원을 말하며 그분과 함께 다스리는 것을 말합니다. 누가복음 구 장 이십육 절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. 이 말씀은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일어날 일에 대한 것이죠. 그러므로 혼의 구원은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주님의 시인을 얻어서 주님의 혼인잔치에 하나님 아버지의 허락을 얻어 참여하는 것입니다. 고린도전서 오 장 오 절 이런 자를 사단에게 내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 얻게 하려 함이라. 신약 성경에서 가장 악한 범죄들 중에 하나를 한 성도에 대해서 그의 영이 구원을 받았다고만 했지 그의 혼이 구원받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. 혼의 구원은 주님을 좇는 것과 관련이 있기에 그의 혼의 구원에 대해서 보장하지 않았죠. 디모데후서 사 장 십팔 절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. 아멘. 바울 형제는 자신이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혼의 구원을 받을 것을 예상했습니다. 신약 성경은 이와 같은 혼의 구원과 관련된 많은 말씀들을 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주님께서 그것을 집약하여 말한 부분은 산상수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빌라델비아 교회는 니골라당의 교훈을 배척했고 꾸준히 누룩을 제거했으며 사도가 전해준 유전을 지켰습니다. 무엇보다도 그들은 주님을 온전히 따르고자 했기에 주님의 말씀들을 지켜냈습니다. 계시록의 타임라인 시리즈 중 제구 권 영광편이 출간되었습니다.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. 종이책은 북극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